안녕하세요, 예수아 친구들. 시월 이일 주일 매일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구 장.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당신의 종이니이다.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그가 어디 있느냐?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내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시바는 아들이 열다섯 명이요 종이 스무 명이라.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으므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아멘. 네, 이스라엘의 왕 다윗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나라를 잘 다스려가고 있었어요. 전쟁을 통해 주변의 위험한 나라도 없어지고 또 왕궁도 짓고 또 백성들도 다윗을 너무나 사랑했죠. 그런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하나님이 다윗에게 그 나라가 영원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다는 거예요. 이렇게 다윗은 아주 특별한 은혜를 받으면서 그 나라를 튼튼하게 세워가고 있었어요. 바로 이때 친구 요나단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이 요나단과의 약속을 기억하게 된 거예요. 어떤 약속이었죠? 사무엘상 이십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다윗의 대적들을 다 물리치시더라도 요나단 자신의 집안에게 은혜를 베풀어, 베풀어 달라라고 말하는데요. 어, 다윗은 그 약속을 기억하고 혹시나 사울의 집안 사람들 중에 살아있는 사람이 있는지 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찾을 수 있게 되었어요. 이 므비보셋은 아직 아기였을 때 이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었는데요. 어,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의 유모가 아주 급하게 데리고 도망하다가 떨어뜨리게 됐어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 이 두 다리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없게 됐는데요. 이런 안타까운 일을 겪은 므비보셋. 자, 그런 므비보셋을 다윗이 발견하게 되고 찾아간 거였어요. 어, 다윗을 만나게 된 므비보셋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너무 반가웠을까요? 아니에요. 이제 죽었구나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보통은 왕이 바뀌면 이전의 왕족들은 다 없어져 버리거나 감옥에 가두거나 그렇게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므비보셋도 다윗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죠? 죽은 개와 같은 나라고 자기를 소개하고 있어요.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죠. 왜냐하면 요나단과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다윗은 므비보셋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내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정말로 이 사울의 모든 재산들을 므비보셋에게 다시 돌려주고요. 또 왕자와 같은 신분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줬어요. 식사 때마다 왕의 상에서 같이 먹도록 한 거죠. 뿐만 아니라 사울의 종이었던 시바에게 이 므비보셋을 섬기도록 그렇게 명령하게 되죠. 이렇게 다윗은 자기가 할 수 있는 한 므비보셋이 모든 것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자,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보아야 할까요?
어, 저는 요나단과의 약속을 기억하고 또 그것을 지킨 다윗에 대해서 나눠보고 싶은데요. 약속한 것을 잘 지키는 것, 그건 너무나 중요하죠. 우리 친구들 중에 그걸 모르는 친구는 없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약속을 지켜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냥 그게 착한 일이니까 그런 걸까요? 네, 그 이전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 하나님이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언제든 약속을 지키는 분, 언제든지 믿을 수 있는 하나님, 바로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도 하나님과 같이 약속을 잘 지킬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다윗은요, 요나단과 약속할 때 하나님 앞에서 약속했어요. 그런 만큼 그 약속은 꼭 잊지 않고 지켜야만 하는 그런 약속이었겠죠. 자, 여러분은 약속을 잘 지키고 있나요? 약속한 것이 있지만 쉽게 바꿔버리고 또 잘 지키지 않고 있지는 않나요? 오늘 말씀에 나타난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약속을 잘 지킬 수 있는 우리 예수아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